이게 뭐예요?
스마트 전기요.
스마트 전기요요? 스마트 전기요가 뭐죠? 세탁이 가능하다고요? 전기요인데? 전기요인데 어떻게 세탁이 가능하지? 물과 전기는 닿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전기요를 물빨래를 한다고요? 세탁기에다가? 아, 이게 싱글 사이즈고, 아, 이게 더블 사이즈고. 그렇구나. 그럼 저는 싱글이 아니기 때문에 더블을. 우와, 엄청 가볍다. 오, 되게 푹신푹신하다. EMF요? EMF가 뭐예요? 아, 그러니까 전자파로부터 안전하다. 아이들은 더욱더 전자파에 노출되면 안 되잖아요. 아이들이 깔아도 정말 안전한. 야, 이게 온도 조절이 저온부터 시작해서 1, 2, 3, 4, 5, 6, 7까지 있네요. 이게 몇 도까지 가능하다고요? 아, 그럼 찜질도 가능하겠네요. 뜨끈뜨끈한 진짜 구들장. 몸살 걸렸을 때 이불 푹 덮고 땀 한번 쭉 흘리면 낫는다고 하잖아요. 그럴 때 써도 되겠네. 초음파 방식의 제조공법이요? 오, 이 밑에랑 위에랑 이게 붙어있네요. 딱 압축해가지고 붙여놓은 것 같은데? 그 공법으로 인해서 물세탁이 가능하다. 아, 이게 이 안에 있는 이 열선들이 엉키거나 붙지 않기 때문에 세탁기에 돌려도 된다. 물빨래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다. 이게 전기요가 보통은 이제 겨울철 내내 사용을 해야 되고, 음식물을 여기다가 뭐 쏟을 수도 있고 음료 같은 것도 쏟을 수 있고, 그리고 아기들 키우는 집은 아기들이 여기다가 또 실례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전기요는 정말 청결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물빨래가 가능하도록 만들었구나. 야, 세탁을 할 때 단독 세탁으로 하시고, 그리고 세탁망에 넣어서 세탁을 하는 게 좋고, 세탁 후에는 건조를 확실히 시킨 다음에 작동을 시켜야 안전하다고 합니다. 아, 진짜 푹신푹신하다. 근데 이게 무슨 그 화장지 중에서도 그 엠보싱 있잖아. 엠보싱 있는 화장지랑 없는 화장지 그 차이인 것 같아. 이건 엠보싱 화장지 같아. 되게 쿠션이 되게 좋아. 이거 하나만 깔아도 뭐 배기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가볍고 부피가 작아요. 그래서 어디든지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가족들끼리 무슨 여행이나 캠핑 갔을 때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루에 8시간 동안 한 달을 사용해도 얼마요?
1130.
1130원밖에 안 나온다고? 이야, 좋다. 나 이대로 잠들고 싶어. 혼자 있고 싶으니까 나가주세요. 야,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우와. 근데 진짜 가벼워요. 너무 가벼운 거 아니야 진짜? 야, 이렇게 하고 그냥 캠핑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보통 매트 있죠? 텐트에 까는 매트. 무게가 딱 그 정도예요. 그리고 부피도 거의 비슷하고. 부피가 오히려 더 작은 것 같은데? 와, 진짜 좋다. 자 이렇게 넣어가지고, 응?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보관해도 되고. 자, 그럼 이제 빨아보자. 세탁기에 돌려보자. 정말로 세탁기에 돌려도 되는 거죠? 돌릴게요, 진짜로. 진짜로. 이거 나중에 못 쓰게 되면은 책임져요. 저 이거 주실 거죠? 아무튼 빨아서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